네, 이번 영상에서 분석해 보기 위해 가져온 종목은 파일코인이고요. 현재 시간 기준으로 육 점 육사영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장 대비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한 수치인데요. 사실 코인에서 전장 대비 뭐 대비 얼마가 올랐다, 얼마가 내렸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부분이기도 하죠. 오늘 여덟 시 이십 분경에 육 점 삼삼 달러까지 하락하면서 단기간에 대폭 하락했다가 다시 주가 회복이 나타나 주었는데요. 뭐 이러한 움직임은 코인에 있어서 그렇게 가격에 크게 영향을 미칠 흐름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파일코인은 블록체인 기반의 분산 스토리지 플랫폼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이를 거래할 수 있는 생태계를 제공합니다. 중앙화된 스토리지 서비스와 달리 데이터를 분산하여 저장함으로써 보안성과 비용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을 하게 되는데요. 정리를 하자면 파일코인은 글로벌 데이터 스토리지 시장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나 메타버스, 엘오티 등의 발전으로 데이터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증가할 것인데요. 이러한 글로벌 데이터 스토리지 시장에서 파일코인은 중앙화된 클라우드 서비스보단 저렴한 비용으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보안 위협을 최소화해 사용자의 프라이버시를 강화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파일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실질적인 데이터 저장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강점이 있죠. 그래서 앞으로 더 장기적인 시각으로 접근을 하셔야 하고요. 차트상으로도 당분간은 큰 흐름 없이 딱 이쪽 부근에서 박스권을 형성해 나갈 것으로 보여지는 바이고요. 지금 가격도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냥 보통의 가격에서 앞으로의 미래 가치와 투자성을 가지고 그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쭉 가져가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런데 지금 파일코인보다 더 중요한 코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제 영상 따라와준 분들께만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뭐 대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드리고요. 그 코인 바로 아래 보이는 이 차트이다. 아마 코인 차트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이 코인 폭등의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 다들 눈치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너무나도 전형적인 과거의 대상승이 나와주었던 코인들이 폭발 직전에 나와주는 차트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적게는 이천이백 퍼센트 상승했던 가스, 만 이천 퍼센트 상승했던 세타퓨엘, 오만 프로 이상 상승했던 칠리즈 모두 똑같은 패턴이 완성되었을 때 수익을 만들어냈는데요. 이 말은 즉슨 이러한 패턴이 보여지면 그 종목은 조만간 급등이 나와주면서 무서운 추세로 천장 없이 상승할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이 코인들의 차트에서 공통점을 발견하셨을까요? 그냥 평범하게 아무런 이슈 없이 한참을 고만고만한 가격대에 고만고만한 수급으로 주가가 유지가 됩니다. 그런던 중 어느 날 갑자기 평소와는 다른 수급이 막 사정 없이 들어오면서 코인 가격이 요동치게 되고요. 그러면서 왔다 갔다 변동성을 보여주다가 딱 어느 시점에 도달하면 그때부터 그렇게 많은 수급이 없는데도 코인 가격이 급등하는 패턴을 확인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코인에서 세력들이 코인 가격 펌핑하는 방식이고요. 몇 가지 더 패턴이 있기는 하나 이번에 가져온 종목은 이 패턴으로 펌핑을 하게 될 것으로 보여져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펌핑한 종목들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상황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종목 앞서 상승이 나와주었던 종목들보다도 더 높은 상승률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예상하고 있는 단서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종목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개 종목들보다도 훨씬 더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되었고요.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이미 발견하셨을 테지만 사실 한번 펌핑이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었죠. 바로 이 부분에서 펌핑이 나와줄 수도 있었지만 매집을 유지하면서 기간을 끌면서 더 많은 수급을 모아가기 위해 한 발 후퇴한 흔적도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후퇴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다른 코인 쪽으로 너무 매수세가 몰렸다든가 코인 폭등기가 끝났다더라든가 뭐 이러한 요인들이 있겠지만 어떠한 이유에서든 준비 기간이 긴 코인들은 그 상승폭도 어마어마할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딱 이 부근에서 단기간에 가격을 끌어올릴 준비가 다 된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감히 이번 코인 가격 최소 십만 퍼센트까지 상승 나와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나요? 비트코인 만 개를 사용하여 사십일 달러 상당의 피자를 구매했던 이야기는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 당시에 피자를 구매했던 비트코인의 가치는 약 영 점 영영사 달러의 가치를 지니고 있던 셈인데요. 일 비트코인에 십 원의 가치도 되지 않던 비트코인이 현재 십만 달러를 돌파하며 한화로 약 일억 사천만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당시 피자를 사 먹은 사람은 도대체 얼마나 비싼 가격에 피자를 먹은 셈인지 알 수 없는데요. 그거에 비하면 지금 십만 퍼센트 상승은 뭐 아직 세 발의 피다, 발끝도 못 따라간다 말씀드리고요.
바로 지금이 급등이 나와줄 그 적기일 수밖에 없는 게 비트코인은 지금 역대 네 번째 폭등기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대개 사 년 주기로 급등하는 패턴이 반복되면서 나와주고 있는데요. 공통적으로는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와 맞닿아 있어 수급이 코인 불장의 가장 중요한 요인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폭등기에 놓치신다면 또 사 년을 기다리셔야 한다라는 것에 주목을 해주시기 바라면서 이 코인 받아가셔서 정말 꿈에 그리던 비트코인으로 부자되기, 내 집 마련, 결혼자금 만들기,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빠른 시일 안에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이 코인 대폭등이 나와주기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공오육 사칠칠오 번으로 빨리 파일이라고 보내셔서 바닥부터 천장까지 다 수익을 쓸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기 놓친다면 아마 다음 상승 코인 좀 많이 기다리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고민은 내 꿈을 늦출 뿐이니 지금 바로 제가 위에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로 파일이라고 보내셔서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영상 나가기 안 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벤트에 당첨되셨습니다. 요즘 같은 코인 불장에 또 물 들어올 때 또 저어야겠죠. 지금 코인으로 얼마나 많은 자금이 몰려오고 있는지 모릅니다. 변동성과 불안정성으로 국내 주식시장을 떠난 개인 투자자들이 코인 거래소로 유입이 되면서 코인 거래소 거래량 오십일조를 넘겼죠. 코인은 주식처럼 상한가 하한가도 정해져 있지 않고 이 상승폭이 주식이랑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돈 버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단기간에 급전이 필요할 때 정말 타이밍만 잘 맞아 떨어진다면 절호의 기회, 인생 역전의 변환점입니다. 따라서 요즘 코인 불장에 맞춰 우리 구독자님들 적절한 시기에 큰 수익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 이번 이벤트 사상 최초 역대급 규모로 지원금 지급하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서 코인 구매 함께 하셔서 같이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화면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공오육 사칠칠오 번호로 지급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난 코인도 못하는데 이런 지원금 지급하면 뭐 어떡하란 말이에요. 지금 장난합니까? 이러시는 분들요. 문자만 보내시면요. 코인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 아무 걱정 마시고 그냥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지급이라고 보내셔서요. 이번 역대급 지원금 받아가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원금이 뭐 얼마나 되겠어. 경기도 오산입니다. 정말 이 지원금이면 코인 시작할 시드가 없으신 분들도 완전 오케이이고요. 코인 하나도 모르셔도 완전 오케이입니다. 그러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아무 걱정 마시고 이번 이벤트 지원금 떨어지기 전에 빨리 참여하셔서 계좌 복구 수익 실현 하시기 바랍니다.